삶의 기준에 대해서 설교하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 에스겔 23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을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나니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에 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그들은 다 자색 옷을 입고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타는 자들이라. 그가 앗수르 사람들 가운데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그가 젊었을 때에 애굽 사람과 동침하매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쏟음을 당한 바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함을 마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 자 곧 그의 연애하는 앗수르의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들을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하였음이라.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여 그의 형의 간음보다도 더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해졌느니라. 그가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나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말타는 자들과 준수한 청년이니라. 그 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그도 더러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음행을 더하였음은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그 형상은 허리를 띠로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그의 용모는 다 준수한 자 곧 그의 고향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은 것이라. 그가 보고 곧 사랑하게 되어 사절을 갈대아 그들에게 보내매 바벨론 사람이 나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행으로 그를 더럽히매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느니라. 그가 이같이 그의 음행을 드러내매 그가 하체를 드러내며 내 마음이 그의 형을 싫어한 것 같이 그를 싫어하였나니 그가 그의 음행을 더하여 젊을 때 곧 애굽 땅에서 행음한 때를 생각하고 그의 하체는 나귀 같고 그의 정수리는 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사랑하였도다. 내가 젊었을 때 행음하여 애굽 사람에게 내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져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하도다. 아멘. 본문 말씀은 에스겔에서 우리들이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저번 설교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스겔을 이해하려고 하면 이스라엘과 하나님 관계가 언약 관계다. 즉 하나님은 남편, 이스라엘은 부인이라는 것입니다. 왜? 결혼도 계약 관계입니다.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도 일평생 나를 사랑하는 언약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 후손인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언약을 맺은, 즉 다른 말로 생각하자면 하나님이 남편이라면 이스라엘은 아내라는 겁니다. 에스겔 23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행음을 하고 처녀의 젖가슴을 드러내고 하체가 드러나고 이런 음란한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을 바로 이해하고자 하는 주키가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남편과 아내 관계처럼 계약관계라는 겁니다. 오늘 오홀라와 오홀리바가 나오는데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오홀라는 사마리아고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라. 즉 한 여인에게 두 명의 여인이 나왔습니다. 한 여인은 이스라엘입니다. 근데 솔로몬이 죽은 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라가 갈라집니다. 오홀라는 사마리아에 있는 북이스라엘이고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의 주변에 있는 남유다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오홀라가 행음을 하는데 앗수르에게 행음을 하였다가 다시 애굽에게 행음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앗수르에게 치욕을 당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은유적인 표현인데 역사적 사실을 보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란 제국의 나라가 있습니다. 거기에 너무 강대해서 겁이 나서 신하의 나라로 엎드립니다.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보호하신 나라인데 이들이 앗수르에게 신하된 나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십시오 라고 나간 겁니다. 남편이 있는 여자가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에게 자기를 보호해달라고 한다는 것은 자기의 몸의 모든 것을 맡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젖가슴을 어루만졌고 하체가 유린당하고 음란을 쏘았다는 것은, 즉 이 말의 액면 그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남편인 나라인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보호해달라 그러지 않고 앗수르라는 큰 나라의 신하가 될 테니 우리를 보호해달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아닌 다른 자에게 나의 안전을 부탁한 것은 행음을 한 것, 아내의 모든 몸을 그에게 의탁했다는 뜻입니다. 근데 역사적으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그렇게 신하나로 하다가 사이가 나빠졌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이들이 애굽, 이집트에게 앗수르와 나라를 관계를 끊고 이집트에게 신하 나라가 될 테니 우리를 보호해달라고 합니다. 오늘 전반적인 내용이 그런 역사적 사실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행음했다 그러고 수치를 당했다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이 자기를 저버렸기 때문에 완전히 침공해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켜버립니다. 그 아우의 오홀리바가 보면은 북이스라엘을 앗수르가 멸망시키는 것을 보고 겁이 나서 앗수르에게 신하의 나라가 됩니다. 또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남유다도 이스라엘에서 갈라진 나라인데 또다시 하나님이 다스린 나라가 겁을 먹어서 앗수르에게 신하가 되겠다고 우리를 보호해달라고 말을 합니다. 북이스라엘처럼 남편인 여자가 다른 자에게 보호해달라고, 그건 무엇입니까? 자기의 몸과 영혼을, 마음을 다 맡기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나오는 말씀들이 음행을 하였다 그러고 그의 가슴을 더럽혔다고 나오고 연애한다 그러고 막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근데 이 앗수르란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그때 또다시 이 남유다는, 오홀리바는 바벨론에게 또 신하가 될 테니 보호해달라고 합니다. 21절까지 행음이라든지 모든 음행이라든지 연애를 하였다 그러고 가슴을 드러냈다 그러고 더럽혀졌다 그러고 이런 말들이 계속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있는 이 두 나라, 이스라엘에서 갈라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그들의 중심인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의 강한 힘에 하나님보다는 그들의 강함에 의지하여 자기의 몸과 마음을 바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에게 이렇게 선지자를 통하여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남편을 떠난 여인, 그 여인이 믿고 따르는 사람이 남편이 아닌 자에게 갔다면 그건 바람이고 행음이고 음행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홀라와 오홀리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들의 연애하는 자가 자색 옷을 입고 고강 감독 같고 준수한 청년이요 말 타는 자고 그들이 준수하고 이런 것들을 동경을 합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이 당시에 좋은 옷을 입고 말을 타고 용감무쌍하고 잘생겼고 고귀하게 보인다는 것은 앗수르와 바벨론의 문화를 동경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지금 현 세대의 매스미디어를 통해서 보는 잘생긴 연예인들, K-팝 이런 모든 문화 주류가 좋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외진 곳에 있습니다. 근데 앗수르라는 제국과 바벨론이라는 제국은 실제 역사적인 대제국을 꾸민 나라입니다. 아프리카의 한 가난한 나라와 현 미국을 비교했을 때 바벨론과 앗수르는 미국 같은 아니면 유럽의 강대국 같은 그런 나라고, 지금 이스라엘은 아프리카의 기퉁에 있는 가난하고 약한 나라인 것입니다. 이 아프리카의 한 나라에서 미국과 유럽 강대국의 그 문화를 봤을 때 자기들이 갖지 않는 멋있는 옷을 입고 멋있는 빌딩과 멋있는 문화, 그들이 갖지 않는 모든 문화에 대해서 부러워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이 주신 문화가 있습니다. 십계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마땅히 살아야 할 표준적인 규칙입니다. 지금 생각해도 그것처럼 산다면 정말 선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앗수르와 바벨론은 이 세상에 자기만 생각하고 남이 어떻게 되든 말든 돈이 최고고 부가 최고고 멋있게 보이는 게 최고고 겉으로 드러난 것이 최고인 그런 문화, 정말 이스라엘 사람들이 봤을 때 눈에 확 띄는 그런 나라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23장에 나오는 1절에서 21절은 이것입니다. 핵심은 이스라엘이 하나님한테 의지하는 나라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이 더 세계를 지배하는 강대국의 신하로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대국에 따라 이 나라 저 나라의 신하로 움직이면서 배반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멸망당했다는 것입니다. 23장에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아내가 남편을 믿지 않고 다른 남자에게 나를 돌봐달라고 의지했다는 것은 바람을 피운 것이고 행음하고 음행한다는 그런 진리를 말씀하시는 구절입니다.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이스라엘입니다. 우리는 기독교인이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즉 우리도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은 관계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세상에 돈 많고 부자이고 명예가 있고 아니면은 뛰어난 사람들을 하나님이 아닌 그들을 존경하고 그들을 의지한다면 우리는 이스라엘과 같이 하나님의 남편으로 둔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의 속국이 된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삶의 기준도 하나님에게 있지 않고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그 좋아 보이는 모든 것이 우리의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말탄 자, 준수한 자, 그 앗수르와 바벨론의 뛰어난 문화를 그리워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준의 문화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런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갈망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삶에 대해서 보이는 것보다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휘황찬란한 것보다는 하나님을 섬기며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런 삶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기준이 정말 나의 삶의 기준은 세상에 잘 나가고 세상에 멋있어 보이는 것들을 따라가며 갈망하는 자인가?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하찮을 것 같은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에 어울리는 이웃의 피해를 끼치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고 부모를 공경하고 도둑질이나 살인하지 않고 이런 것들을 지키며 사는 자들인지, 요즘 세상에서는 이렇게 법을 지키고 이웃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보처럼 여깁니다. 나에게 이익이 된다면 사람들을 짓밟고 약탈하고서라도 그들을 무시하고서라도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높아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삶의 기준이 에스겔 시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이 주신 것이 어리석어 보이고 구차해 보이고 멋있어 보이지 않고 나에게 이득이 된 것 같지 않고 세상에 주는 돈과 탐욕과 내가 최고가 되겠다는 그런 기준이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지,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지, 그런 삶의 기준에 대해서 에스겔 23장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의 삶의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와 계약관계인, 나와 언약관계인 하나님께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적으로 더 멋있어 보이고 밖으로 드러나기에 휘황찬란하며 나에게 편안함을 주는 부와 명예에만 집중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계약관계인 저희들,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인의 사람이라는 듯이 이 말뜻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하나님과 계약한 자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과의 계약관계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강한 자들과 명예와 부와 찬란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의 삶의 기준이 그쪽으로 선택하여 거기에 나의 몸을 의탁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하나님 관계에 나를 보호해 주시는 자, 나와 함께하는 자, 나의 남편, 나와 언약 관계를 맺은 하나님에 대해서만 생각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